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채팅창에 남편을 묶어라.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임신 초기 입덧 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네, 입덧이 생각보다 많이 흔해요. 거의 산모들 4명 중에 3명이 입덧으로 고생을 하게 되는데, 보통은 한 6주부터 시작해서 14주에서 16주 정도 되면은 자연 소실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팁이에요. 그리고 그래도 그나마 먹을 수 있는 것들 이제 최대한 먹어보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일단은 팁인데 정말 괴롭죠. 많이 울렁거려가지고 진짜 수시로 병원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입덧 지옥이라고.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냥 냄새에만 예민해지는 정도로만 이제 호소하시는 분들부터 정말 매일 한 두세 차례씩 계속 구토하셔가지고 목에서 막 피 올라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시거든요. 최근에는 입덧 약도 있어요. 근데 이제 초기에 워낙에 약을 복용하는 거를 권유드리면 이제 약이니까 다들 거부감 가지시는 경우가 좀 많은데 좀 고려를 해보실 수도 있고요. 이제 또 임신 초기에 내가 잘 먹어야 아가한테 이제 충분한 영양분을 공급을 해줄 수 있는데 내가 잘 못 먹으면은 이게 아가가 잘 클 수 있나 이런 걱정들도 좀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초기에 아가가 필요한 그 영양분은 거의 좀 적은 편이고요. 그리고 아기들은 사실 착실하게 엄마한테서부터 이렇게 쏙쏙 영양분을 뺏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 오히려 이제 입덧이 갑자기 사라진다든지 내가 정말 울렁거리고 너무 불편했는데 그게 이제 갑자기 너무 편안해진다 이러면 그게 오히려 안 좋은 사인일 수 있어요. 이게 오히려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들은 입덧이 심하다고 하면 아, 임신이 잘 유지되고 있구나, 이게 산모분들은 괴로우시지만 저희는 이제 조금 안심하는 그런 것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이제 그 입덧이 갑자기 사라지고 너무 편안해지나 이러면 오히려 초음파를 봐야 될 수도 있어요. 유산의 어떤 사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고, 이제 다만 탈수는 조금 주의해 주셔야 돼요.
탈수.
그거는 너무 구토를 많이 하시게 되면 엄마가 탈수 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수액 치료도 필요하고 그렇습니다.